리리, 안녕하세요, 리키 주인입니다. 여러분, 오늘 할 컨텐츠는 지난 시간에 삼십오 전대 캡틴 킹과 매직 드래곤 에스피 스트라이커 리뷰했는데, 자, 오늘은 그에 있어서 다른 주년작 사십 주년작 전대를 리뷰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이렇게 알 수 없는 수, 숫자들이 보이죠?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동물전대 주호죠. 자, 한 사십 번째 이제 파워레인저를 이제 한국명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, 지금 요즘에 마트에서 자주 보일 거예요. 이게 한 얼마냐? 지금 일본 기준에 팔 년 정도 됐을 텐데, 근데 아직까지도 이제 한국에선 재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. 자, 일단 지난 옛날 채널에서 했던 이 리뷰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자, 이번, 자, 일단 잠시 이 두 개는 빼놓을게요. 자, 오늘 리뷰할 거는 이제 옛날에 리뷰했어서 박스는 없지만, 자, 동물전대 쥬오저 애니멀 킹을 리뷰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간단합니다. 자, 일단 이거에 대한 거는 좀 할 말이 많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게 세 개가 도-, 동물로 변신할 수 있어요. 일단은 이거를 머리를 딱 하면 자동으로 여기가 딱 나오고, 날개를 펼치면은 자, 이렇게 큐브 이글 변신 완료했고, 자, 두, 자, 이것도 이제 이렇게 꼬리를 펴주고 옆에 이빨을 자, 하나씩 해주면은 자, 큐브 샤크 변신 완료. 그 마지막 큐브 라이온은 진짜 간단해요. 그냥 여기 다리를 펴주고, 자, 이렇게 하면은 자, 큐브 라이온 변신. 자, 이렇게 진짜 간단합니다. 딱 이렇게 세 개가 끝이에요. 자, 그리고 이 세 개가 합체가 됐거든요. 자, 이 애니멀 체인저를 가지고 합체를 시켜볼게요. 자, 이렇게 합체 버튼 누르고, 자, 여기 모양에 맞게 자, 이렇게 한번 합체를 시켜볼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, 일단은 얘를 큐브로 만들고, 자, 얘도 큐브로 만들고, 자, 이 친구도 이렇게 큐브로 만들어주고, 자, 이거를 하나대로 싸우면 된다. 삼, 이, 일. 자, 이렇게 해주고, 자, 이 비킹 소드를 여기다 자, 이렇게 껴주고 머리를 올려주고, 이제 이거를 쫙 돌리면은 자, 바로 애니멀 킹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애니멀 킹이 되는데, 솔직히 말하면은 할 말이 많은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개인적으로 따져서 슈퍼전대 역대 메카 중 가장 최악으로 생각합니다. 저는 이게 참신한 거는 인정이긴 한데 너무 작아요. 자, 이거 애니멀 체인저와 비교하면은 확실히 티가 나죠. 그죠? 그리고 자, 이렇게 전 시간에 비교했던 캡틴 킹인데 이거 봐봐요. 사이즈가 너무 차이가 납니다. 진짜 이건 좀 아니라고 봐요. 어, 자, 이렇게 뒷모습도 그냥 딱히 평범한데 그나마 여기서 좀 꾸밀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바로 둥! 자, 여기 자, 이걸 하나씩 펴주고, 자, 이렇게 펴주면은, 자, 이게 큐브 옥토퍼스인데, 자, 이거를 합치시킬 수가 있어요. 이거를 자, 이거 머리를 빼주고 킹소드 빼준 다음에, 자, 이거를 장착시켜주고, 이걸 왜 안 되냐. 자, 그 다음에 아까 분리한 머리를 딱 접어준 다음에 여기다 킹소드까지 꽂아주면은 애니멀 킹 옥토퍼스, 이게 그나마 좀 꾸밀 수 있는 겁니다. 뒤에 이거를 좀 돌려주면은 제게 자동으로 돌아가. 이게 이렇게. 네. 오, 이건 그나마 낫습니다. 근데 일단은 기본적인 일 호 메카, 이 캡틴 킹도 사실상 일 호 메카잖아요. 근데 잠깐, 이거 언제 멈춰? 오, 이걸 다시 꽂아주고. 일단은 할 말이 많습니다. 일단 이게 통다리예요. 이게 안 벌어집니다. 이게 안 벌어지고 키도 너무 작고 이게 디자인을 너무 대충 만들었어요. 아마 여러분들은 최악의 디자인하면, 오, 이제 최악, 최악의 디자인하면 아마 토큐, 이제 그러니까 열차전대 토큐저에 나오는 일 호 메카죠. 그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가장 최악이라 생각합니다. 왜냐면 약간 토큐도 참신하긴 해요. 이거랑 이것도 참신하긴 한데, 근데 얘는 그나마 약간 열차란 주제를 잘 살렸는데 얘는 동물이란 주제를 너무 못 살렸어요. 그냥 머리에 하나 툭 튀어나온 게 끝이고 큐브라는 소재도 잘 못 살렸어요, 얘는. 자, 바로 뒤에는 이거는 완벽한 해적 컨셉인데 이건 좀 할 말이 많, 이거는 좀, 아, 할 말이 많은 게 아니지. 이건 좀 너무 별로입니다, 진짜. 한 여, 한 마흔여덟 개가 나, 아니, 마흔아홉 개죠. 이제 브레이브까지 포함하면은, 다이노포스 브레이브 까지 포함, 이것까지 포함하면은 좀 많은데 그 사십구 개 중 가장 최악이라면 전 이거 뽑고 있습니다. 이게 이, 한 이천십육 년도 작품인데도 이렇게 만든 거 보면 너무 이상하다고 생각됩니다, 저는. 자, 그리고 아까 소개 못 드렸, 아까 소개 못 드렸던 사 번, 오 번 이것도 큐브로 변신시킬 수가 있어요. 자, 이걸 펴주고 여기 꼬리를, 아니, 코를 딱 해주면 큐브 엘리펀트. 자, 그리고 머리 샥 내주고 꼬리 해주면 큐브 타이거. 자, 간단하죠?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. 자, 이번엔 느낌표인데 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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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브 기린.
자, 이렇게 세 개가 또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다 큐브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. 머리를 두 번 해주고 반으로 쭉 쪼개주면은 큐브 모드. 얘도 머리 넣어주고 접어주고 꼬리를 탁 해주면 오 번. 자, 마지막으로 이것도 코 집어넣고 해주면 큐브 모드. 자, 이걸 따로 합체를 시킬 수가 있어요. 자, 말 그대로 그냥 여기 사 번, 삼 번을 빼고 이게 사 번 넣어주면은 딱 끝입니다. 이게 교체 끝이에요. 나 디나, 그나마 티라노 킹은 좀 무기를 교체하는 느낌이라 나지, 이거는 그냥 다리만 커진 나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닌자포스랑 콜라보 크로스오버 극장판에서 잠깐 나왔고, 또 이거 빼주고, 어, 안 빠지냐? 오. 자, 이렇게 삼, 오. 자, 본편에서는 하나도 안 나왔던 변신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나마 좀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린 거 말고 그나마 자주 쓰였던 게, 자, 이겁니다. 자, 이거는 근데 칼을 빼줘야 돼요. 이거는 칼을 빼주고, 이거 왜 안 빠지지? 자, 넣어준 다음에 이거를 샥 해줍니다. 이거 원래 칼을 안 썼어요. 써요. 그리고 아까 전에 이거 기린, 자, 이거를 샥 해주고 여기서 그냥 머리 하나만 툭 해주면은 팔을 올리고 여기 홈에 맞춰서 끼워주면은, 자, 이렇게 기린 바주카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나마 낫네요. 어, 이거 무기, 이건 괜찮네. 팔이 좀 커, 길어진 느낌인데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파워레인저, 자, 애니멀포스에 나오는 애니멀 킹, 그, 그 주호 킹을 리뷰해봤는데, 자, 여러분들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게 재판한 지도 꽤 되긴 했지만 좀 영, 유튜브에 많이 퍼졌으니까. 이거 캡틴 킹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많이는 없지만 이거는 아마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, 리리빠.